전화 받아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연결되셨고요. 매수 가격 네.
마음 AI.
네, 말씀하세요. 어떤 종목인가요?
네, 25,700원에 20%.
어떤 종목이에요? 아, 마음.
마음 AI.
네. 자, 지금 이 종목을 마음 AI를 22,000원대 매수하셨다고요? 그리고 25,700원이요.
25,700원.
그리고 비중이 20%.
네.
자, 그럼 지금 최근에 매수하신 것 같네요? 최근에 지금 매수를 하셨나 봐요. 그죠?
네?
최근에 매수해서 매수하자마자 혹시 떨어진 건가요? 주가가? 그건 아니고요? 좀 오래되셨어요?
여보세요?
자, 그러면 말씀드릴게요. 지금 통화 연결이 좀 자연스럽지 않나 봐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이 기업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.
네.
중요한 건 이 회사가 지금 현재 마음 AI라는 회사고요. 그리고 중요한 건 이제 AI 쪽에 대한 테마로 지금 이 회사의 주가의 상승을 좀 기대하고 매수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회사는 지금 보면은 실적도 사실은 좋지는 않고, 그 다음에 거래로 봤을 때 최근에 거래가 좀 많이 줄고 있거든요. 주가 상승 이후에 거래가 좀 줄면서 지금 주가가 어디까지냐면 23,000원 정도? 이 구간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 회사는 사실 제가 볼 때는 이 성장성 뭐 이런 것들보다는 테마예요. 테마고 주가는 흐름으로 좀 대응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 기업은 반등 시 정리가 좋고, 그 다음에 손절가도 잡고 가셔야 돼요. 자, 손절가 잡아드릴게요. 손절가는 22,450원을 손절가 잡아두시고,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진다면 사실 이 종목은 나와야 되고요. 만약에 손절가 깨지 않고 반등 나오면 이 회사는 25,700원 매수 가격 정도에서 저는 나오셨으면 좋겠어요. 뭐 수익을 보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 기업은 지금 테마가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반등 시 매수가에서 정리, 그 다음에 혹시나 손절가 가격 이탈하면 역시 빠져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절가는 22,450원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